64강입니다. 64강에서는 개발에 관련된 형태, 개발의 유형을 공부하려고 합니다. 용어만 짤막짤막하게 공부하면 되는 파트이기 때문에 짤막짤막하게 용어를 아는데, 특별히 여기서는 토지 신탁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면 돼요. 우리가 개발을 할 때 개발의 주체에 따라 1섹타, 2섹타, 3섹타 이런 말을 이야기했어요. 말하자면 공적 주체가 개발하는 것을 1섹타, 사적 주체가 개발하는 것을 2섹타, 그 다음에 관민 합동으로 하는 것을 3섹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공적 주체에 해당되는 것은 국가, 지자체, 공사까지를 이야기를 했고, 그러면 이제 국가가 한다는 것은 어떤 면에서 장점이 있느냐? 계획적으로 할 수가 있어요. 국가가 계획을 세워서 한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낭비가 적기 때문에 효율적이다, 효율성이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거기에 비해서 민영 개발을 하게 되면은, 사적 주체가 개발하게 되면은 돈이 되는 사업만 하기 때문에 경제성이 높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개발은 말하자면 우리는 사적 주체를 중심으로 해서 말하자면 자기가 이제 민영 개발이 기본이 되겠죠. 그때의 개발의 형태가 말하자면 여러 가지 있게 되는데, 그때의 자체 개발이라는 게 있어요. 말하자면 땅을 갖고 있는 소유자가 자기 땅에서 자기가 개발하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자체 개발. 그런데 자체 개발을 하게 되면은 어떤 것이 생깁니까? 자기가 위험이 높겠죠. 물론 위험이 높은 만큼 뭣도 큽니까? 수익도 크는 장점이 있지만은, 그러나 위험 관리 능력을 많이 필요로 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이걸 내가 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한테 넘겨주는 방법으로 토지 신탁이 있죠. 우리가 신탁 그러면 맡긴다 이런 개념 아닙니까? 그때 땅의 소유자가 맡긴다는 개념에서 소유권을 형식적으로 이전한다는 것. 이 부분이 가장 출제가 많이 됐어요. 신탁을 했다는 것은 소유권이 넘어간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넘어가는 것을 형식적 소유권 이전이고, 그 소유권을 넘겨받은 신탁회사가 그 땅에 대해서 개발한다든가 관리한다든가 처분한다든가, 그래서 개발 목적으로 땅을 넘기는 것을 우리가 개발신탁 이렇게 이야기해요. 개발신탁을 토지신탁이라고도 하죠. 만약에 처분 목적으로 넘겼다 그러면 처분신탁, 관리 목적으로 맡겼다, 관리신탁. 그런데 담보 목적으로 들어가는 것을 담보신탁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 담보신탁은 우리 PF를 하면서, PF라는 게 뭐죠? 프로젝트 파이낸싱이죠. 그때 프로젝트 파이낸싱을 하는 PF 회사가, 이거 서류상 회사라고 그랬죠? 땅을 계약을 해갖고 신탁회사한테 담보신탁을 하고 거기서 받은 것을 수익증권을 받죠. 그 수익증권에 대해서 질권을 설정한다, 이렇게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맡길 때 말하자면 개발 목적이다 토지신탁, 담보 목적이다 담보신탁, 처분 목적이다 처분신탁, 관리 목적이다 관리신탁이 있고, 그럴 때 소유권이 넘어가서 신탁회사가 개발을 해갖고 그 수익을 수익자에게 돌려주는데 배당을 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신탁은 뭐가 돼요? 지분 형태로서 뭐냐면 지분금융에 해당된다, 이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왜요? 배당을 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이 신탁과 비슷하면서 시험 문제 구분을 해야 되는 게 사업위탁입니다. 사업위탁이라고도 하고 사업수탁인데, 말하자면 사업만 맡기는 거죠. 사업만 맡기는 거예요. 그러면 사업 주체는 누가 됩니까? 소유자죠. 소유권 이전하지 않죠. 그런데 토지신탁개발은요, 사업 주체가 뭐가 신탁회사고 소유권이 이전된다는 점, 그 다음에 사업위탁은 소유권이 넘어가지 않고 소유자가 주체가 된다는 점, 그리고 그 개발업자는 수수료만 받는다라는 경우가 우리가 사업위탁과 신탁개발의 차이점 구분하시고요. 또 하나는요, 땅 가진 사람은 땅을 대고, 그 다음에 개발업자가 건물을 건축해 갖고 땅의 가격과 건물 가격의 기여도에 따라 땅과 건물의 지분을 갖는다. 쉽게 생각하면 나눠 먹는다, 이런 개념. 이걸 우리는 등가교환 이렇게 표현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등가교환에서는 수수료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개발의 그 형태에 대해서 이런 정도 용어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게 신탁이죠. 신탁은 소유권이 넘어간다는 것, 그리고 배당을 받는 거니까 지분금융에 해당된다는 것, 그 다음에 신탁의 종류로는 토지신탁, 담보신탁, 처분신탁, 관리신탁이 있다는 것. 그런데 소유권 넘어가지 아니하고 사업만 맡기는 것을 사업위탁이라고 한다는 것.
그리고 서로 땅 대고 건설업자가 아니면 개발업자가 건물을 지어갖고 서로 나눠먹게 한다. 이걸 등가교환. 자기가 직접 소유자가 개발하는 것은 자체 개발. 예, 이런 말들을 기억하고, 만약에 사업이 대규모일 때는 컨소시엄 방식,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대규모로 할 때는 컨소시엄 방식이 있다. 자, 이런 정도로 용어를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34번에 공영개발을 하면은 아까 공적 주체가 개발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럴 때 시장의 실패 문제가 생긴 것을 뭐냐면 해결하기 위해서 효율적으로 정부가 이제 개입을 해서 항상 효율적이다라고 하는 것은 낭비가 적다 이런 개념이에요. 계획적으로 하면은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제고한다 그러면 높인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사적 주체가 하는 민영개발은 경제성이 좋다 이렇게 풀고, 그 다음에 35번에서 공영개발을 하는 방법에서 우리 공법에서 아예 수용하는 방식이 있지 않습니까? 매수, 그 다음에 우리가 돌려주는 방식, 우리가 택지 개발을 할 때 땅을 돌려주는 것이 환지인데, 환지에서는 핵심 단어가 재분배죠. 예, 그래서 공공용지를 제외한 땅을 소유자에게 나눠주는 땅, 재분배한다. 이런 걸 무슨 방식이라고 한다? 환지. 그리고 섞어서 하는 것을 혼용 방식 이렇게 말하고 있죠. 해서 우리 환지라는 말 뜻 기억을 하시고요. 그 과정에서 필요한 경비를 이제 하기 위해서 남겨놓은 땅을 체비지 이런 말 우리 한번 시험에 등장을 앞에서 했어요. 이런 용어 우리 기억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땅을 이용할 때 우리 집약적, 조방적 이런 단어를 소개하지 않아서 한 번 더 이제 용어 정리를 해봤어요. 땅을 개발할 때 위로 이용하는 것 집약적, 옆으로 이용한다 조방적 이렇게 이해합니다. 땅값이 높을 때는 위로 이용하는 거죠. 위로 이용한다는 것은 옆에 땅을 사는 것보다도 위로 올라가는 것이 경제적일 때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땅값이 비싸니까 위로 올라가는 거고요. 땅값이 낮을 때는 옆으로 가는 것이 싸기 때문에 저지가죠. 대개는 건물을 만들 때는 집약적이고요. 그 다음에 조방적은 농사 짓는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럴 때 뭐 집약도 그러면 면적에 대해서 투입되는 노동과 자본의 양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 집약도가 높은 것이 집약적, 집약도가 낮은 것이 조방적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위로 올라가는 한계를 집약한계, 그 다음에 옆으로 가는 한계를 조방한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집약한계는요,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 이렇게 하나 기억하고요. 한계 그러면 조금 더 이런 뜻이에요. 조방한계는요, 총비용과 총수입 이렇게 하나 기억하고, 우리 조 그러면 조총, 조라는 말은 총을 말하잖아요. 우리가 조소득 그러면 총소득 같은 말이잖아요. 조총 이렇게 연상해서 조방한계는 총이다, 조총이다, 예, 같은 말이다 이렇게 기억하고, 그럴 때 집약한계는 땅의 이용에 상한선이 되는 거고, 조방한계는 땅의 이용에 하한선이 된다는 것. 그러니까 조방한계가 되면은 경작한계라고 말할 수 있어요. 바로 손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소개할 때 요즘에 겨울 같은데 논을 놀려버리잖아요. 옛날에는 보리농사를 지었어요. 그런데 지금 보리농사 안 짓는 이유가 보리농사를 지어서 나오는 보리 가격하고 보리농사를 짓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안 맞다는 거죠. 그럴 때는 농사를 짓지 않게 되는 거고, 이거는 조방한계, 경작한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다. 이렇게 이해하고, 그래서 조방한계는 바로 손실이 생기지만 집약한계는 상한선이니까 바로 손실이 되는 것은 아니죠. 예, 이런 정도. 그래서 집약한계는 한계 비용과 한계 수입, 조방한계는 총비용과 총수입, 조총, 조하고 총 같다는 것, 이 정도 체크를 하고 문제를 통해서 확인을 해 봅니다. 13번입니다. 자, 기역 소유자가 소유권을 유지한 채 업자에게 사업 시행을 맡기고 업자는 수수료 받는다. 사업만 맡기는 거죠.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사업 위탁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예, 우리 답은 체크가 2번이 되겠는데요. 자, 그런데 니은에 가서 소유자로부터 형식적인 소유권 이전받은 신탁회사가 사업 주체가 되어 개발 공급하는 것. 이걸 뭐라고 한다? 신탁개발. 이렇게 기억하고, 예, 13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4번. 자, 틀린 거 됐어요. PF, project financing, 프로젝트를 담보로 대출받는 거. 파이낸싱은 예상되는 위험을 프로젝트 회사와 당사자 간의 계약에 의해서 적절하게 배분된다. 그래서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사업을 위해서 참여하는 회사가 많아서 상대적으로 프로젝트는 위험한 사업이에요. 그러나 서로 이렇게 나누기 때문에 위험의 분산 효과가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해갖고 1번은 맞는 거죠.
우리 PF는요, 비소구 이런 말도 있어요. 담보물에서 부족분을 달라고 못할 때 비소구라고 하는데, 제가 비소구 그러면 신피 기억납니까? 말하자면 신탁금융과 신탁과 신탁금융은 다르다고 그랬죠? 신탁은 맡기는 거고 배당받는 거지만 신탁금융은 수익증권을 담보로 대출받는 거다. 그래서 신탁금융은 부채금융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구분하자는 것. 그래서 신피, 신탁금융과 PF는 비소구다. 그 부족한 것에서 돈을 이제 담보물에서 못 받았을 때 달라고 못한다. 비소구 기억합니다. 자, 2번. 부동산 소유자가 소유권을 신탁회사에 넘겼대요. 신탁회사로부터 수익증권을 교부받아 수익증권을 담보로 대출하는 것을 아까 뭐라고 한다? 신탁금융이라고 하고 이런 걸 담보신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지신탁은 개발을 목적으로 맡기는 거라고 한다면은 2번처럼 이렇게 담보를 목적으로 들어가는 걸 토지신탁이 아니고 뭐라고 한다? 담보신탁이라고 한다는 것. 그래서 2번이 틀렸고 정답은 2번이죠. 예. 3번 개발법령상 시행방식, 환지, 수용, 그 다음에 혼용이 있다. 이렇게요. 예. 맞는 거죠? 아까 재분배 이런 말이 나오면 환지, 여기에 들어간 비용을 위해서 남겨둔 땅을 체비지, 이런 용어. 4번 도시단체와 그 다음에 민간이 합동으로 하는 거, 합동개발, 삼색타 이렇게 하자고 그랬어요. 맞는 지문. 4번 말하자면 주거, 상업, 유통 등의 단지 또는 시가지를 조성하기 위하여 시행하는 사업을 도시개발사업 이렇게 말하고 있죠. 맞는 거 해서 우리 14번의 정답은 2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64강에서는 짤막하게 용어 정리를 하시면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겠습니다.